유스씨, 그는 어디로 가는 걸까?
자, 한세로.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원콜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이 습관이 무섭네. <laughs> 아,
잠시 후 왼쪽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참, 나 화물차 아닌데. 화물차 아닌데 왜 하이차로로 달리고 있지? 야, 이 습관 무섭네.
훈훈합니다.
어.
하위 일 퍼센트 트럭커답다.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무섭다.
거울은 안 보는 유스씨.
무서워. 이건 또 뭐지? 오, 한가하네. 좁다. 아, 지금 있어. 지금.
삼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네.
주민님도 곧 도착하신다고요.
아, 네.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아, 이렇게 저는 내적 친밀감이 엄청 강해서 엄청 많이 봤거든요.
네. 아, 네네. 아, 아, 네.
너무 팬입니다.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앉아 계시죠.
네네.
마실 건 어떤 거 드릴까요?
그냥 시원한 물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 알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laughs> 이렇게 또 뵙게.
어, 저랑 같은 거를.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편하게 앉으십시오.
네.
와, 유스님 드디어 뵙네요.
<laughs> 두 분도 처음 뵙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렇구나.
저는 이제 지나가면서 한번 뵙긴 했는데,
아.
어떻게 뵙셨을까?
예, 콜, 콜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놀고 있었군요.
아, 예. <laughs> 놀고 계시더라고요.
어, 왜 아는 체를 안 하시고 그냥 가시?
아, 근데 제가 운전하고 있었어가지고 인사드릴 수가 없었어요,
아, 운전하셔서.
네.
아, 그러셨구나.
거기. 예.
훈훈합니다.
어, 저는 사실 여기 셋 다 그렇겠지만 내적 친밀감이 상당하거든요.
아,
막 저희 영상.
내적 친밀감을 중요시 여기는 김 차장님이시다.
올라오네요.
아유, 저도.
<laughs>
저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사무실이.
사무실 크, 크다고요?
엄청 크던데요.
어휴.
그래서 저는 쪼매난 거 하나 가지고
음,
아, 충분합니다.
왔는데.
아, 충분합니다.
빈손으로 온 유스씨가 처량하다.
이십사 시는 한 건물입니다.
아,
저희는 세대로 살고 있고.
아,
아, 와, 그래도.
굳이 그런, 그런 것까지 얘기하세요.
부의 차이를 말씀드려야지.
훈훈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와, 아로나민 씨.
유, 유정란이에요.
아, 와,
<laughs>
어, 이게 유정란인데 저희 직원분께서 아는 분 통해서 이렇게 하시거든요.
예. 어, 와.
그래서 아주 좋은 등급의 계란.
아마도 부업으로 유정란을 생산하시나 보다.
제로님 오시면 할까요?
예, 앉아요.
제로님 오시면,
좀 기다릴까요?
예.
여기 좀, 좀 드시고, 예.
제로님 한 십 분, 십오 분.
네, 감사합니다.
배고프실 것 같아서.
예, 맞아요.
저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네.
아, 와.
법카가 있습니다.
법카 좋네요, 오랜만에.
법카 좋죠. 예. 아유, 이렇게 진짜 백 개 되기를 되게 고대했는데, 뭐 유라 대리님께서 굉장히 고생해 주셨고 이렇게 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니에요.
발걸음하기 힘드셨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런 데 오는 게 더 마음 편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밖에서 그냥 만나는 것보다. 네.
네, 유정, 유정란도 구경할 수 있고.
예, 그 이거 치는 것도 없고.
<laughs> 좀 드세요. 네, 편하게 드십시오. 저 휴지 이렇게 해서
아, 네.
아, 이게 오자마자 먹으면 좀 그런 것 같아서 좀.
어, 전 오자마자 뜯었는데요.
아, <laughs>
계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희 드시고 계시면 여기 좀 세팅한 데 걸려서
아, 네.
음.
와, 드디어 뵙네요.
네, 실물, 실물이 더 별로죠.
작업하는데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똑같은데요?
근데 유스 마스터님 되게 키가 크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와.
옆으로 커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진 않고
<laughs>
위로 길어 보이시는데?
위로 진짜 기세요. 예. 저희가 이제 영상에서 조금 뭐 나중에 좀 말씀드리겠지만 영상에서 가끔 노출되는 이제 정면 사진들을 저희가 캐칭을 해서
네. 네.
음.
뭐 캐리커처도 만들어보고 그랬거든요.
와.
근데 확실히 유스 마스터님은 그게 딱 정확하게 나오더래.
좀 돋보이죠? 예, 그죠, 그죠.
확실히.
아마 제가 어려울걸요?
음.
캐릭터 하기.
아, 주인님도 되게 귀여워 보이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겠습니까?
와, 감사합니다.
여기 그러면 제
아유.
네.
물, 물만 드시면 돼요.
아, 저는 물만입니다. <laughs>
일로 오세요.
제 거.
아, 제가 뺏었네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제가 이거 아, 예.
아, 못 알아보셨어요.
어, 아유.
어.
와.
저희 이게 원콜 십 주년이라서 여러 가지 굿즈들을 제작했는데, 네.
아, 아, 안 그래도 봤어요. 예, 그, 떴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 공지, 공지 떴더라고요.
바로, 바로 꺼내봐도 되나요?
아, 여기 보셨네요.
유스 씨는 예의가 없다.
지금 오셔서 좀 드리려고 준비해놨습니다.
어,
아, 이거 제일 필요한 건데. <laughs>
저희가 가입자 평균 연령이 오십사 세 정도.
어, 평균이 그래요? 와,
그러다 보니까 조금 올드한 느낌이 있어서, 네, 그래도 생활에 필요하실 겁니다.
와, 와, 타올, 와.
<laughs> 스티커는 뭐 필요하시면 얼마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아, 네.
수건도 있고요. 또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데 요가하고 생각보다 되게 흡수가 잘 되더라고요.
어, 와, 와, 세상에.
<laughs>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와,
여기 있는 슬기, 이제 박슬기 과장님께서 디자인에 대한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하셨고, 좀 그래도 스토리를 담고 저희가 철학을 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와,
그냥 단순히 우리가 만들었으니 이렇게 붙여라가 아니고 이렇게 또 오시라고 한 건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원하시는 방향과 또 저희가 생각하는 가이드랑 좀 잘 맞춰서 갔으면 해서 저희가 부득이 이렇게 오시면 좋겠다 말씀드렸고요.
음, 음,
여기서 보시면 원래는 기본 베이스, 기본이 요게 기본입니다. 요게 기본이고 여기서 이런 그런 식으로 저희 그 원콜 로고랑 슬로건이 크게 차에 붙으면서 이제 밑에 주인공이라는 단어 밑에 유튜버를 해서 이렇게 명칭으로 홍보를 할 수 있게끔 했던 시안이 하나가 있었고, 근데 요게 좀 얘가 얘는 약간 저희가 이렇게 차가 반 접혔을 때 데칼코마니처럼 이렇게 보일 수 있게 해서 약간 여백도 좀 비어있지만 뭔가 채, 일부러 채운 것 같이 비운 것 같이 해서 표현하려고도 했고, 여기서 조금 더 저 패밀리 트럭커라고 유튜버라고
음.
잠수를 잘하는 박 과장님답게 디자인도 잘하신다.
요거를 차라리 아예 그러면 원콜이랑 같이 갈 수 있게 피메일 트럭 유튜버 명칭을 크게 넣자라고 해서 저렇게 했던 것도 있었고, 근데 요거랑 지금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얘는 좀 더 차가 움직이는 거에 대한 역동성을 조금 줘보자 라는 해서 저희가 뭐 도형을 저렇게 이중으로 나눠가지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음.
근데 요렇게 했던 시안들이 이게 너무 원콜을 강조하는 것 같다, 이렇게 트럭커님 분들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원콜만 너무 부각이 되는 것 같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저희가 고민을 조금 많이 해서 유튜버 그러면 차주님들을 조금 더 많이 보일 수 있게, 우리가 보이지 않아도 보일 수 있게끔 하자라고는 의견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시안을 저희가 아예 바꿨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캐리커처를, 그러니까 유튜버를 많이 보고 얼굴이 나온 모습을 최대한 많이 제가 찾아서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유스마스터님도 하고 제로님이랑
어, 이게 작업, 작업 쉽지가 않더라고요. 다 일일이 다
아,
네
해주셔가지고.
와.
트럭커 이제 송님이랑 해가지고 네 분을 제가 캐리커처를 열심히 <laughs> 따봤습니다. <laughs> 좀 비슷하진 않을 수 있지만 최대한 비슷한 느낌을 살려보려고 네, 노력했습니다.
아,
피메일 트럭커님은 모자를 많이 쓰고 나오시더라고요. 머리도 포니테일로 많이 묶으시고 앞머리도 있으시고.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유스마스터님은 머리가 빨간색이셔가지고 딱 <laughs> 안경도 쓰시고 네, 특징이 있어서 그래서 딱 저렇게 느낌으로 최대한 비슷한
빨간 돼지라고 말하고 싶은 걸 참는 박 과장님.
그래도 원콜을 너무 부각시키지 않으면서 히든으로 원콜 로고, 원콜러라고 머리 위에 하나, 옷, 옷이랑 옷이 다 통일된 유니폼으로 저희가 입혀봤습니다.
음. 아, 우리 유니폼도 주시나요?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네.
아, 만들어 드려야죠.
<laughs> 아, 아, 만들어서.
<laughs> 계절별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근데 약간 이렇게 유니폼처럼 이렇게 입은 것처럼 해서 약간 너무 원콜이 튀지 않게끔.
예.
아, 너무 안 튀는 것 같긴 해요.
사실 저희가 이번 이 지금 시안에서는, 어, 원콜에 대한 색채를 완전히 지운 겁니다.
음, 그래서 네.
아,
히든 포인트로 해서 정말 차가 정차했을 때나 보일 법한 위치고요.
예.
사실 이게 지금 십일 미터 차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아, 십일 톤 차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 본 건데, 어, 이, 아마 이거보다 저희가 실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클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약간 이 지금 구형도 보면 트럭의 생김새를 좀 준비를, 어, 저희가 생각을 잡고 했거든요.
음,
아, 고민의 흔적들이.
음. 와,
이게 원래 요렇게 있던 쓰리디 아바타였는데 아바타를 저희가 출력을 하려면 이게 이미지여서 그대로 출력이 안 돼서 이제 투디로 바꾸면서 네, 바꿔가지고 이제 저희 옷도 입혀보고 원래는 요렇게 그대로 따려고 했었는데 조금 네, 너무 다양한 것 같아서 그래도 약간 원콜의 느낌을 조금이라도 <laughs> 넣으려고 옷도 입혀보고 로고도 히든으로 숨겨서 넣고 했습니다.
아,
그러고 요게 조금 더 약간
와, 귀엽다.
<laughs>
이렇게 포인트로 그냥 크게 너무 원콜스럽지 않게 좀.
오히려 저쪽이 저 같고, 제로님 같고, 유스님 같고 그러네요.
아, 요, 요쪽 느낌이요?
예, 오히려 이쪽이.
아.
음.
유스님 빨간 머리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포인트가 딱.
정말 완벽하게 딸 수 있어서 뭘 갖다 붙여도 유스님 너무 좋아요.
예.
아유, 주무 씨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디로 앉으면 될까?
아, 이쪽으로.
어디?
네.
그 아까 말 설명해 주신 정 가운데를 놓고 대칭이 된다 뭐 이렇게 설명해 주신 거 참 좋았는데, 차가 움직일 때는 절반의 앞부분보단 뒷부분이 더 많이 노출이 되거든요.
뒷부분을 더 많이 붙여요.
예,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붙이기로 마음 먹었을 때는 어, 저에 대한 노출보다는 원콜에 대한 노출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시안 B에 대한 위치에다 전 아까 그 제일 처음에 나왔던 시안이 참 괜찮은 것 같거든요.
네.
그거를 대칭적으로 반대를 해서 넣어도 사람들이 앞부분부터 쌩, 어?
이게
하다가 싹 지나갈 때 보이기 때문에 절반의 뒤에서 더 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트럭 딜러들도 뒤에다 붙여요, 항상.
뒤에다가 유스님 근데 굉장히 좋은 포인트를 지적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애초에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차량이 어느 위치에 있는가, 저희가 이제 일 차선으로 동, 이 추월 차선으로 추월을 할 때는 시선이 제일, 어, 마지막까지 머물려면 뒤에 있는 게 좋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느릿하게 가고 있을 때, 천천히 가고 있을 때는 이 차선이나 일 차선에서 추월해 가는 차들이 최대한 시선이 머물 수 있도록 저희는 앞으로 배치를 한 거거든요.
예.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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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아, 좀 제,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 생각을 너무 잘해주셔서, 그래서 이제 보셨을 때는 이 일 차선에서 봤을 땐 여기 이제 어, 뒤쪽에 붙을 거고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
그리고 여기는 앞에가 붙을 겁니다. 아, 여기가 앞에가 붙고 여기 뒤에 붙을 겁니다.
아, 네. 오, 오. 어, 네네.
그래서 저게 이제 데칼코마니처럼
아, 네네네. 아, 그렇게. 아, 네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차를 접으면 <laughs> 저렇게 되는 거죠.
아, 네네.
네.
네.
어, 너무
그,
그러면 윙 양쪽을 열면 저게 한쪽은 여기, 한쪽은 여기 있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죠. 비대칭으로.
아, 네네.
네.
음, 네네.
괜찮은 것 같아요.
좋네요. 캐릭터 만들어주신 건 너무 감사드린데, 부, 부끄, 저거 부끄러워서 못 붙일 것 같아요.
자기 주제를 잘 안다.
내, 내릴 때마다 머리가 아니라 얼굴도 빨개질 것 같아요.
아니, 아닙니다.
<laughs> 예, 그,
아니, 괜찮습니다.
제, 제로님 거도 보여줘요.
아, 제가 제로니까 보여드리려고 지금.
아유, 나는 안 되겠는데. 내가 이번에 촬영 때도 저기 주민 때문에 얼굴에 저기 강시 분장하고 왔는데 안 되겠어. 얼굴 보니까 얼굴을 좀 색을 더 낮춰야 돼요.
아, 색을 좀
아, 까무잡잡하게.
좀 더 어둡게.
아, 까무잡잡하게 어둡게 할까요?
한 지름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차량 뒤에다 붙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뒤에다가요. 아, 예, 윙이면은 네,
예, 예,
예, 미니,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아,
미니미요.
예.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서 뒤에다가.
미니부도 뒤에 붙일 수 있습니다. 네.
우선 과반수에 따라.
수마스터님 파란색 하셔도 됩니다.
파란색, 여기 파란색. 그래서 파란색도 넣었어요. <laughs> 이게 파란색이 남색 배열의 색을 찾기가 조금 힘들었는데.
아, 아니요. 좀 빨간색 써도 돼요. 왜냐하면 자꾸 뭐 색깔 갖다가 정당 지지하는 거냐 뭐 그래서 중립이라고
아.
진짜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게 중립적으로 빨간색을 넣겠습니다.
정치 이야기가 나오니 급 마무리 짓는 회의. 저도 유스씨 차량이 어떻게 변할지 너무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나레이션의 파주 김금희였습니다.